음. 삼십삼 도. 밥 시켜놓고 커피 사러 갑니다. 오늘 참 쉽- 쉽지 않은 하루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.
他很常去看棒球欸，棒球。
지금 아홉 시 반인데 삼십일 도예요.
他很常去看棒球欸，棒球。
지금 아홉 시 반인데 삼십일 도예요.
Uh, important concept we need to
비가 올 것 같아.
오늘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십 분에 일어났는데 지금 삼십 분. <laughs> 그래서 그냥 옷도 대충 티셔츠랑 바지 주워 입고 세수하고 선크림만 바르고 나왔어요. 가방에 제 아침인 방울토마토가 들어있거든요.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전거를 못 타서 늦을 것 같습니다. 자전거 탔으면 안 늦는 건데. 지금 살짝 비가 오는데 이 정도는 뭐. 그리고 삼십 분이나 일찍 끝내주셔서 커피를 마시겠어요. 차가운 커피.
In cross-cultural communication, including proxemics.
됨?
어떻게 여기가 찢어지냐?
찢어졌다고? 저는 알바 같이 했던 언니랑 놀라고 여기 나왔어요. 여기 앞으로 쭉 걸어가면 제가 좋아하는 꼬치집이 나오거든요. 거기서 밥 먹고 놀기로 했습니다.
물은 사야 되니? 오자마자 다 찍었어요.
<laughs> 여덟 시, 여덟 시에 오니까 아무도 없고 좋네. 이러고 우리 이제 열 시에 집에 가는 거야. 그니까. 아니, 나는 저기로 사람들이 술집으로 다 간 줄 알았는데 여기 다 계시네.
그러게.
<laughs> 저기. <laughs>
영상?
어, 언니 블로그 쓰게? 아, 이게랑 이거 색깔이 안 맞네? 지금 알았다. 아무튼 저는 어제부터 맛있는 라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라떼를 사러 갑니다. 수업 두 시간 더 남았고 이따가 저녁엔 동아리 가고 카페를 갈지 수영을 할지 생각 중입니다. 차가운 라떼를 들고 다시 수업 갑니다. 이 다음은 국제법 수업인데 진짜 재미없어요. 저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생 문과 과목은 진짜 안 맞는 것 같고 차라리 수업 끝났고요. 원래는 카페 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도 하기 싫고 너무 더워요, 지금. 그래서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. 저희 수영복. 아, 잠깐만, 신발. 제가 지금 선크림을 한, 한 방울도 안 발랐단 말이죠. 어떻게 될까요? 저는 수영 끝나고 국룰 옷차림. 온 김에 도시락통 사가야겠다. 두 칸이면 되겠죠? 이게, 이건 좀 애매해가지고. 아니, 진짜 처음 보는 거가 한국 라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사볼까요? 세 개에 구십구래요.
오늘은 좀 많이 샀거든요. 그래서 구십육인가 정도 나왔어요. 왜냐면 내일 것까지 싸가려고 이런 볶음 반찬을 싸가고 이런 튀긴 거는 제가 오늘 먹으려고요.